안녕하세요. 화분으로 텃밭하기입니다. 이 시간에는 적상추를 파종부터 분갈이까지를 해볼 거예요. 원래 수확하는 영상까지 찍어 보려고 했는데 그러면 날짜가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오늘이 오월 말쯤인데 이 시기에 상추를 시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케줄을 조금 앞당겼어요. 지금 이 적상추는 지난 겨울부터 사무실에서 식물등 아래에 놓고 길렀던 건데요. 많이 수확을 해서 지금은 거의 이제 꽃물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꽃대가 올라왔는데, 예, 이게 꽃대거든요. 예, 이 정도 되면 이 녀석은 다시 이제, 어, 자연으로 돌아갈 시간이 거의 다 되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적상추를 또 더 먹기 위해서 파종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상추 기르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실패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제가 미리 모종 포트에 배양토를 담아 놨습니다. 상추씨는 광발화성이어서 햇빛을 봐야지만 발화가 돼요. 예, 배양토에 구멍을 살짝 내서 한자리에 씨앗 서너 개를 심을게요. 씨앗의 발화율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만 심었다가 그 발화가 안 되면 속상하니까 서너 개를 심고요. 그 또 다른 이유는 이렇게 서너 개를 같이 심으면 뿌리들이 서로 경쟁을 해서 튼튼해지고, 잎이 나왔을 때는 그 잎들이 서로 의지를 해서 잘 쓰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보면 어떤 분들은 그 접시에 키친타올이나 휴지를 올려서 물에 적셔서 그 위에서 그 발화를 시킨 다음에 화분으로 옮겨 심는 분들이 계신데, 그 방법도 나쁘진 않지만 상추씨는 배양토 위에 해도 워낙에 발화가 잘 되기 때문에요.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그렇게 하면 웃자랄 수도 있고요. 상추가 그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모종 포트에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싶네요. 자, 이제 물을 줄 건데요. 물을 조금씩 살살 주세요. 배양토도 가볍고 씨앗도 가벼워서 잘못하면은 이 씨앗이 어디로 이렇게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물을 살살 조금씩, 예, 이렇게 해서, 네, 햇빛에, 햇빛이 많은 곳에, 직사광선이 드는 곳에 놔두시면, 예, 되겠습니다.
모종 포트에 씨앗을 파종을 한 지 오 일째의 영상입니다. 오 일째 됐는데 이렇게 음, 새싹이 나왔네요. 청상추는 한 삼 일이면 나오는데 적상추는 조금 늦더라고요. 자, 요게 파종한 지 십팔 일째 된 상추입니다. 상추가 손가락 길이만큼 자랐어요. 이제 화분에 옮겨 심을 때가 됐는데, 옮겨 심기 전에 여러분께 몇 가지 팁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화분에 관한 얘기를 해볼게요. 다른 동영상들 보니까 여러분들이 쓰시는 화분의 크기가 대충 이 정도 되더라고요. 예, 이 화분도 제가 작년에 쓰던 건데요. 근데 이 정도 크기의 화분에는 상추가 두 포기밖에 못 들어가요. 이렇게 이만큼이에요. 그래서 두 포기밖에 못 들어가는데 상추가 컸을 때를 미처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 포기씩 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상추가 어느 정도 자라면, 예, 자리가 부족해서 두세 포기만 남기고 나머지는 뽑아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그런데 뽑아주고 나면은 보시면 여기 뒤쪽은 좁고 여기 앞쪽은 넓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상추 크기를 감안해서 이 정도 크기의 화분에는 두 포기를 심는다 생각을 하고 파종을 하시든가 옮겨 심기를 해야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씩 하나씩 심지 마시고 한 자리에 서너 개씩 씨앗을 심어서 식물이 서로 의지하면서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해서 파종을 하시면 되고요. 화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둥근 게 더 공간 효율성이 좋아서 둥근 화분을 쓰고 있고요. 크기는 얘는 지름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얘는 십팔, 열여덟 센티미터 <laughs> 정도 되는 건데요. 제가 작년 내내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썼었는데 그 꽃대가 올라온 상추를 들어서 뿌리를 보면 화분 한가득 온통 뿌리더라고요. 결론은 화분 크기가 조금 작은 듯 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올해는 좀 더 큰 걸로 쓰려고 준비했습니다. 아참, 그리고 그 화분 하나에 상추 한 포기만 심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제가 처음부터 모종 포트에 파종을 해서 이렇게 모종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모종 포트를 이용해서 파종을 하고 옮겨 심기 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어, 그 첫 번째 이유가요. 어, 첫 번째는 그 과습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 하고, 두 번째 이유로는, 어, 모종 포트가 면적이 좁아서 햇빛이 잘 드는 자투리 공간에도 쉽게 가져다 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파종하고 발화를 시키고 새싹이 나오면 어, 직사광선을 많이 받아야지만 웃자라지가 않는데요. 이렇게 포트를 사용하면 작은 공간에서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적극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에, 모종을 화분으로 옮겨 심겠습니다. 자리를 잡아 주시고요. 예, 모종 밑에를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살짝 눌러서 그 다음에 뒤집어서 상추를 잡고 쏙 빼면 쏙 빠지거든요. 예, 요대로 그냥, 요대로 그냥 심으시면 돼요. 이제 물을 줄게요. 옮겨 심은 후 처음에는 물은 뿌리 주변으로 조금만 주세요. 배양토가 물기를 살짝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흠뻑 주지 않아도 돼요. 뿌리가 자리를 잡기도 전에 흠뻑 주면 과습이 될 염려도 있으니까 흠뻑 주지 않아도 되고요. 어, 흠뻑 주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 이런 배양토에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 노지에 있는 자연 흙이 말라 있을 때 해당되는 뜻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실제로 경험을 해본 결과 바람이 잘 통하지도 않는 베란다에서는 이 방법이 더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떡잎이고요. 이제 첫 번째 잎이, 요게 첫 번째 잎, 그리고 두 번째가 있고, 어, 안쪽으로 보면 예, 요 안쪽에 셋째, 넷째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첫째, 둘째 잎이 어느 정도 자라면 뒤에 나오는 잎들이 얘네들보다 더 커져요. 그 잎들이 이제 본잎이에요. 네, 본잎부터 드시는 거고, 이 떡잎은 제거하지 마세요. 요거 떡잎 제거하면은 뭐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 떡잎은 상추가 그 초기 성장에 필요한 영양 공급을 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제거하지 마시고 그냥 두면 저절로 사라져요. 지금 제가 분무기로 예, 상추에 붙은 배양토들을 지금 씻어주고 있어요. 아까 옮겨 심을 때 조금 붙었는데, 어, 이 배양토는 그 상추나 식물의 그 여린 잎에 닿으면 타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잘 씻어 주시고, 예, 쓰러지는 애들이 있으면 지지대를 사용을 해서 배양토에 직접 닿지 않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그 요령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면, 상추도 봄 상추가 있고 여름 상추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오월 말이니까 지금 심어서 충분히 수확을 해서 상추를 드실 수가 있는데, 유월 달 넘어가고 칠월 달이 되면 더워지잖아요. 그러면 이 봄 상추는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 더 이상 성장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멈춰버려요. 더워서. 그러니까 유월 말쯤 해서 상추를 더 드시겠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름용 상추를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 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많은 걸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갔는데요. 예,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실패하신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